일단 전투가 시작되면은 도망쳐서 잡몹부터 처리를 해줍시다. 자, 이제 1대1 상황인데, 이거 풍차 돌리기는 대시 하면은 뒤로 가서 때릴 수 있거든요. 한 대씩. 이렇게 때려주시면 되고, 1페이지에서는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몇 개 없습니다. 요건 대시고, 그리고 요거는 낯가리기. 이거는 굉장히 느린 편입니다. 그리고 요때가 이제 딜 타이밍이거든요. 요럴 때 뒤에서 이렇게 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순간이동. 순간이동하면 웬만하면 저 풍차 돌리기 하거든요. 자, 이것도 풍차 돌리기 할 겁니다. 이때 때려주시면 되고, 거리는 좀 벌려야 됩니다. 거리는 한 요 정도 유지. 풍차 돌리기. 텔레포트 하면은 저거를 많이 쓰더라고요, 처음에. 그리고 요때 딜 타이밍이라서 딜 넣어주시고, 거리 약간 벌려야 됩니다. 그리고 낯가리기. 그 다음에 이거 낯가리기. 요때 대시로 피해도 되긴 합니다. 근데 좀 타이밍이 요때 대시 오는 게 가장 무섭거든요. 높은 확률로 저 황금 두른 다음에 대시를 합니다. 그리고 요때는 대시해서 뒤로 가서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phase가 끝났거든요. 그리고 요 정도 거리면은 아마 저 부메랑 한번 던질 겁니다. 아니면 대시네요. 요때 때려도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잡몹전 때는 잡몹부터 빨리 잡아줍시다. 잡몹 각계 격파해주고, 저기 잡몹 한 두 마리 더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뛰어가서 잡몹부터 잡아주시고, phase 2까지는 큰 차이는 없는데 요 패턴이 추가되거든요. 요거는 최대한 거리를 벌리고 깃발부터.
해주시고 아마 부메랑 던질 겁니다. 부메랑 던지기 이렇게 안쪽으로 피하시면 됩니다. 부메랑 낯가리기 다음에 대시네요. 저거 부메랑 낯가리기. 이때는 가까이 안 가는 게 낫습니다. 타이밍이 좀 빡빡해서 부메랑 대시죠. 요때는 안 다가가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요때는 대시를 많이 쓰거든요. 대시 쓸 수 있으니까 마법을 깔아두면은 대시를 하다가 중간에 못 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마법을 깔아야 됩니다. 이때는. 구석에 몰렸을 때는 타이밍 보고 대시 때리고, 타이밍 보고 대시, 타이밍. 요때는 거리 벌려야 됩니다. 이거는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부메랑이죠. 대시 이렇게 피해주고, 요때 부메랑입니다. 거의 90% 확률로 텔레포트하고 부메랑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부메랑, 부메랑은 안쪽으로 최대한. 대시, 대시는 저 잔상이 남으니까 굳이 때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때 뒤돌아서 이렇게 때려주시면 됩니다. 부메랑, 부메랑 안쪽으로 이제 살짝 거리 벌리고, 높은 확률로 부메랑이거든요. 부메랑, 대시. 자, 이 패턴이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낯가르기 두 번 때리죠. 두 대, 요때 더 때려야 됩니다. 부메랑, 텔레포트. 그 다음에 이제 부메랑 쏘겠죠? 풍차 돌리기네. 네, 뒤돌아서 때리면 되고, 낯가리기 하나, 둘. 이제 두 대 때리죠. 자, 그리고 요거는 깃발 부수면 되고, 부메랑 쏘겠죠? 하나, 둘. 대시까지 추가가 됩니다. 그쵸? 가능하면은 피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거. 이때 이제 딜 타이밍이니까 대시, 대시, 그 다음에 한 번 더 대시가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까이 안 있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요거까지 패턴 끝이거든요. 무리해서 갈 필요 없습니다. 이때는 그냥 거리를 벌리는 게 낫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끝이죠. 이렇게 하면 이제 phase도 끝나고, 그래서 좀 딜이 나오면은 잡몹을 쉽게 잡을 수 있는데 딜이 안 되면은 잡몹부터 일단 우선 잡아주시고, 자, 풍차하는 기회입니다. 뒤로 돌아서 잡몹부터, 자, 잡몹을 최대한 잡아봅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둘, 여기까지 패턴 끝입니다. 다음에 풍차일 때 뒤돌아서, 자, 딱 하나, 둘, 다음에 대시할 수도 있으니까 무리하게 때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요때 부메랑 돌릴 거예요. 부메랑 요때 때리고, 그리고 텔레포트, 그 다음에 부메랑, 다음에 대시 한 번 더, 대시 한 번 더, 대시 3회거든요. 요때 때리고, 그리고 텔레포트, 부메랑일 거예요. 부메랑, 부메랑 한 번 더. 자, 텔레포트, 그 다음 부메랑일 거예요. 풍차 돌리겠네. Thank you죠, 이러면. 여기서 이때 뒤에서 때려주고, 그리고 텔레포트, 부메랑, 부메랑일 겁니다. 이 정도 거리. 부메랑. 자, 요때는 그냥 거리 벌리는 게 낫습니다. 대시를 쓸 수 있어서. 자, 요건 딜 타이밍이죠. 딜 타이밍일 때, 요때 많이 때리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phase는, 이 phase의 첫 번째는 훨씬 더 쉽거든요. 일단 즉사기 패턴 피하고, 그 다음에 일단 요 패턴은 구슬 지나고 대시하고, 그 다음에 요거 위주로 많이 쓰거든요. 느리게 하는 거 다음에 요거는 그냥 피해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굳이 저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저게 선딜이 너무 높아서. 네, 이건 대시. 다음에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장판이랑 이제 같이 오기 때문에 타이밍 봐서 앞으로 대시 해주시고, 요거는 요 중간에 최대한 거리 벌리고 앞으로, 그 다음에 피하고 하나 둘 셋, 요때도 피하고, 그리고 하나 둘 셋 앞으로 피하고, 그 다음에 장판 보고 앞으로 피하고. 자, 요때 한 번씩 때릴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장판 잘 보고 여기서부터 좀 주의해야 됩니다. 너무 가까이 갈 필요 없고 앞으로 피해 주시고. 자, 이제 시계 바닥 깔리는데 저거 잘못 맞으면 한 방에 가거든요. 자, 한 대씩 때려주고 앞으로 피하고. 자, 이렇게 피해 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 phase도 거의 끝이죠. 다음에 모래시계부터 잡아줍시다. 모래시계가 아주 거슬리거든요. 앞으로 대시 한 번 더 옵니다. 안 오네요. 안 올 수도 있죠. 자, 잡몹부터 잡아주고, 잡몹 잡을 때까지 가까이 갈 필요 없습니다. 일단 마법이나 이런 걸로 최대한 거리를 벌려주고 즉사기일 때만 한 번씩 가주십시오. 자, 잡몹 잡아주고 거리를 최대한 벌려주세요. 바닥 보면서 일단 거리를 벌려주십시오. 하나, 단짠무. 그리고 한번 대시 올 거거든요. 요건 어쩔 수 없습니다. 요건 이제 바닥이랑 같이 패턴이 겹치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바닥이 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바닥까지 같이 보면서 때려야 됩니다. 딜 타이밍을 하나, 둘, 그 다음 대시 올 수 있어요. 요거 항상 염두에 두고, 그리고 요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바닥이랑 같이 오거든요. 대시, 대시. 자, 모래시계까지 잡아주고 1대1 상황이 되면은 일단 바닥을 가장 조심하셔야 됩니다. 바닥 패턴이랑 같이 오거든요. 요게 끝이에요. 여기서 요때 하나씩 때리고, 그리고 대시 3번 때리거든요. 하나, 둘, 가로 세로까지 때리고, 무리해서 때릴 필요 없습니다. 바닥 패턴 보면서 하나, 둘, 대시, 셋, 이렇게. 요때 두 대. 요때는 최대한 멀리 떨어져 주시고, 높은 확률로 부메랑이거든요. 부메랑 피하고, 요때 두 대. 요때는 최대한 멀리. 좀 여유가 되신다면 이렇게 때리셔도 됩니다. 아니면 초근접을 해도 되긴 하거든요. 대시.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낫습니다. 하나, 둘, 대시 한 번 더. 요게 같이 오면 좀 까다롭거든요. 최대한 거리를 벌려주십시오. 하나, 둘. 피하고, 하나, 가로, 세로. 요거로 오면 패턴 끝. 그 다음에 가운데로 갈 때 때리시면 됩니다. 이때 딜 타이밍이거든요. 요것도 딜 타이밍이에요. 둘. 부메랑은 가까이. 아이고. 그래서 마지막 phase가 좀 어렵긴 하거든요. 변수들이 너무 많고 이제 패턴들이 좀 지저분해가지고.